자, 우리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어, 좀 유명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번제로, 그냥 뭐 가서 예배 드리라 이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번제로 바치라고 명하셨던 그 유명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나눌 말씀은 <clears throat> 번제로 바치라 그 말씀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렇게 우리 읽은 본문 말씀 그 마지막 부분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의 그 부분인데, 자, 요 단어 속에서 좀 요 문장 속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그냥 바치는 것도 아니고 뭐 나실인처럼 하나님께 뭐 바치는 아들이 되라 뭐 이렇게 <laughs> 하는 것도 아니고 뭐로 바치라 그래요? 번제는 태워서 바치는 거거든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명령을 어, 내리실 수가 있나, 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자, 이에 대한 것은 또 잠시 후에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원래 말로 도, 말씀으로 돌아가서, 자, 우리 오늘 눈여겨볼 말씀이 오 절 말씀이라 그랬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아들, 뭐 아들이 여러 명 있는 것도 아니었잖아요. 딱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그것도 백 세가 돼가지고 낳은 아들이니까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아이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아들 이삭을 번제라고 바치라고 하는데, 우리가 여러분 레위기 같은 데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때 당시에는 뭐 레위기가 주어진 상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요, 그냥 짐승을 태워 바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정육점 가면은 소나 돼지 잡아갖고 어떻게 합니까? 부위별로 다 해체하잖아요. 팔, 다리 다 떼고 꼬리 떼고 머리 떼고 뭐 내장도 다 떼고 또 뭐 갈비 뭐 하여튼 뭐 또 뭐 등심 목심 뭐 하여튼 다 나누잖아요. 번제가 그렇다니까요. 짐승을 잡아가지고요, 각을 다 뜨고 내장을 다 분리하고 기름은 기름대로 모으고 뭐는 뭐대로 모으고 다 모아가지고 태울 건 태우고 버릴 건 버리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라 그랬겠어요? 너희가 지은 죄 때문에 아무 죄도 없는 짐승이 저렇게 처참하게 죽고 태워, 결국엔 태워서 다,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걸 보면서 죄의 심각성을 깨달으라고 그렇게 하셨는데, 나중에는 사람들이 죄를 마음껏 짓는, 아, 뭐 죄 짓고 뭐 짐승 하나 바치면 되지. 사람이요, 죄로 물든 존재니까 하나님이 주신 뜻을 도무지 깨닫지를 못해요. 근데 하여튼 이렇게 끔찍한 번제로 누구를 바치라고요? 자기 자신도 아니고 자기 아들, 하나뿐인 아들, 그것도 백 세에 낳은 아들을 바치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하시는데, 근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도록 거기에 한마디 대꾸도 안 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짐승도 아니고 아들을 바치라고 말합니까? 이런 말도 한마디 안 해요. 그냥 묵묵하게 순종합니다. 순종하면서 이렇게 나아가는데, 뭐 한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하나님, 제가 다른 건 다 해도 그거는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일단 이제 아이고 차라리 하나님 제가 그냥 제가 죽지 뭐 그렇게는 못 하겠습니다. 뭐 이런 말이라도 소심한 반항이라도 좀 할 텐데, 아브라함은 정말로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이 정말로 우리 같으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놀라운 그런 반응인데, 또 더 나올, 더 놀라운 것은요, 이삭의 반응도 대단해요. 오늘 이삭이 주제가 아니라 가지고 뭐 이삭에 대해서는 잠깐만 언급하겠지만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삭에 대해서도 한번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자, 이때 이삭의 나이가 아무리 적게 잡아도 십 대 중반 이상에서 좀 많이 잡으면, 이건 많이 잡는 건 사실 그 전혀 근거가 없는데, 요 바로 뒤에 이어지는 이십삼 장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때 이삭의 나이가 삼십칠 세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laughs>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고, 원래 성경에는 그 다음 사건이 있다고 바로 그게 다음 날 일어난 사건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중간에 보면은 뭐 아브라함이 또 그 종, 몸종을 통해 가지고 뭐, 아, 뭐 자녀 놓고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또한 십몇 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뭐 조금 뭐 이상한 쪽으로 자꾸 <laughs> 여기저기 짜붙여 가지고 바로 다음에 사라가 백이십칠 세 죽었으니까 이삭이 삼십칠 세, 이거는 <laughs> 말이 안 되고, 성경학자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앞뒤 내용과 그 적당히 세월 흘러간 걸 다 감안하면 이때, 어, 저기 이삭이 아무리 적어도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중반, 그러니까 남자로서 힘이 제일 펄펄 솟는 시기예요. 그때 자기를 꽁꽁 묶어가지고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아버지 앞에 반항도 안 해요. 이삭도 참 대단한 거예요. 하여튼 이삭에 대해서 하여튼 다음에 오늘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 다음에 나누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 순종하는 마음, 그, 그, 저기 뭐 순종 가운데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좀 엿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자, 이십이 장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자, 이게 <clears throat> 먼저 이십이 장 일 절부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러니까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 아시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하니까, 자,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내가 정한 산에, 산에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 대꾸도 한마디 안 하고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 마음이 변할까 봐 그랬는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그렇게 자기 종들과 이삭과 또 거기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준비해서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산에 다가오니까, 자, 이제 아브라함이 두 종을 그 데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 막 <laughs> 아들을 막 잡아 바치는 거 보면은, 아, 이게 우리 주인이 노망이 들렸는가 보다 그러면서 막, 어, 종들이 막 목숨 걸고 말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종들은, 어, 두고 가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자, 우리 이십이 장 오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자, 이거 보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할 때, 자, 너희는 여기서 기다리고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가, 돌아오리라가 아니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산을 향해서 번제로 바치러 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믿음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삭은 반드시 살려서 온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게 억지 해석이라고 뭐 또 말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억지 해석이 아니라는 게 성경을 보면요, 항상 해답이 있어요. 자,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제가 그 주보에 찾아놨죠. 자, 여기 보면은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모리아산에 올라갔는지 내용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히브리서에, 히브리서에 보면 그 해답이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우리 아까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clears throat> 그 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딱 답이 나오죠. 자, 이십이 장 오 절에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할 때 아브라함이 할 말이 없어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고 믿음의 말이었다는 것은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이게 억지 해석이 아니라는 걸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갔대요? 내가 심지어 하나님 앞에 순, 말씀에 순종해서 번제로 이삭을 드리더라도 어떻게 하실 걸 알았다고요? 다시 살릴 줄로. 뭐 그, 그 외에도 아브라함이 여러 생각을 했겠죠. 뭐, 뭐 죽이든지 하나님께서 죽이는 가운데 뭐 고통이 없게 하든지 하여튼 어쨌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분명히 어떤 약속을 주셨어요? 내가 네 아들 이삭을 통해서 어떻게 하겠다고요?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그때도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으로 믿었는가 하면 그걸 굳게 믿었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길 만큼요? 그를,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길 만큼. 우리 인간은 의가 있는 존재가 아닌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을 때 내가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내 후손들을 많아지게 하겠다. 누구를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그 말을 그냥 그대로 믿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놀랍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의가 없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니 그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자, 그 부분도 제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저 주보에 찾아놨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자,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고 하나님이 우리의 제일 큰 상급이지 물질의 큰 상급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자꾸 교회만 오면은 자꾸 물질의 복을 자꾸 뭐 복으로 생각하고 상급으로 연관짓는데, 여러분 정말로 기독교 역사 속에서 정말로 훌륭했던 사람들 중에 막 어리어리한 부자가 몇 없어요. 다 가난하게 살고 핍박받고 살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겠습니까? 나는 자식이 없고, 자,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자기 집에 제일 높은 몸종을 말합니다. 자, 그 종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때 약속을 주시죠. 자, 그게 그리고 중요한 마지막 육 절 같이 읽읍시다. 자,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자, 이 믿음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얼마나 기특했으면, 의가 없는 우리 인간에게 의롭다는 말은 도저히 적용이 안 되는 존재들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 귀한 믿음을 기쁘게 보시고 그의 의로 여기셨다. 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늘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을 믿으려면 아브라함처럼 믿어야 돼요. 우리는 조금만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어떻게 우리에게 하십니까? 어, 경상도 말로 왜 하십니까? 막, 어? 막 그러고 조금만 뭐 이해 안 되는 일이 발생하면 뭐 막 아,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뭐 말씀 전하는 저도 그런 마음 뭐 이때까지 사역하면서 한 번도 안 들었겠습니까? 막 정말로 사람들이 큰 상처 주고 뭐 말도 안 되는 막 그렇게 했던 그런 일들을 겪을 때 그런 마음이 왜 안 들겠어요? 근데 그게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은 보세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잖아요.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그냥 바치는 것도 아니고, 어? 뭐 저기 뭐 삼손처럼 나신으로 바치는 것도 아니고 번제로 바치라 그러는데 묵묵히 믿고 그냥 따르잖아요. 우리는 근데 조금만 뭐 안 믿어지고 조금만 뭐 육신의 어려움이 오고 조금만 경제적으로 쪼들리고 조금만 뭐 안 되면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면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이게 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없다는 증거지 그게 <laughs> 믿음이 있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더 분발해야 되는 거예요. 더 분발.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일상생활 가운데 조금만 어려움 찾아오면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앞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발언들을 하고 때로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얼마나 그럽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정말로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모습, 이걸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려면 이렇게 믿어야 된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모습에 우리를 비교해 보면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초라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더 굳건한 믿음을 주십시오. 계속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보면은 정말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항상 자기 믿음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의 타이틀만 가지고 있고 멸망에 떨어질 사람들은 이만하면 됐다고 생각해요. 이만하면 됐다. 그게 여러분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의 차이예요. 아브라함이 이 땅을 살아갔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사도 바울도 어마어마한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의 걱정거리가 뭐였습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생명 걸고 선교 사명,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만은 내가 도리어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어쩔까? 여러분 우리 생각하기에 아이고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저런 걱정 설마 하겠나? 어, 믿음 없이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요, 이상하게도 진짜 믿음이 있으면 진짜 믿음이 있는데 믿음에 대한 걱정을 하게 돼요. 그게 또 아이러니한 모습인데 참된 믿음은요 항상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요 일 등이 목표, 정말 공부 잘하는 애들 일 등이 목표가 아니에요. 전과목 백 점이 목표예요. 걔는 뭐 남들 앞지르고 이런 것보다 정말로 공부에 미치고 정말로 공부를 좋아하는 애들은 일 등이 문제가 아니에요. 자기의 완벽을 추구한단 말이야. 하, 내가 오늘 뭐, 아, 내가 저거 오늘 저거 뭐 하여튼 백몇 문제 중에 내가 무려 두 문제나 틀렸다. 우리 같으면은 막 두 문제 틀렸다고 막 그거 시험지 들고 자랑할 텐데 정말로 잘하는 애들은요, 하, 내가 무려 두 문제나 틀리다니. 여러분, 여러분 대학 입시 그 칠 때 전체 뭐 전과목 문항수로 보면 막 몇백 문제 되잖아요. 근데 막 어? 정말로 막 공부 열심히 하고 정말로 공부에 미친 애들은 막 그, 그 중에 한 열 문제만 틀려도 막 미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목표가 더 고귀하고 더 높은 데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 믿음은, 우리 공부는 좀 못해도 돼요. 뭐 공부 좀 못해, 돈 좀 못 벌어도 돼요. 그런데 우리 믿음만큼은요, 날마다 더 분발하는 믿음이 돼야 된다니까요. 자꾸 안주하면 그대로 그냥 멸망에 이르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그냥 미끄러지는 자리에 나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믿음이 정말로 믿음이라 말할 수도 없어요. 말할 수도 없어요. 저도 맨날 그 이거 맨날 목사하기 정말로 부담스럽고 하기 싫은 게, 아니 내가 믿음이 부족한데 뭐 <laughs> 맨날 성도들한테는 뭐 믿읍시다, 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나 뭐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이 맨날 성경 묵상하고 또 시편에 막 그 고귀한 사람들의 믿음의 모습 읽다가 보면요, 막 어쨌든 정말 성경 손 놓고 싶어요. 내가 이거 읽을 자격이나 있나 싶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의 조상들의 모습을 왜 성경에 기록해놨겠어요? 보고 분발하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 서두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 이삭을 뭐 번제로 바치라 이런 잔인한 명령을 암만 뭐 말이라도 그렇지 이렇게 하실 수 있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을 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 있나 이 질문을 던지기 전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나부터 생각해 보세요. 여기 보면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clears throat> 참, 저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 때 정말로 아브라함이 막 이삭을 그렇게 꽁꽁 어, 저 짐승 잡을 때처럼 묶어놓고 칼로 내리치려고 할 때 정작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 내가 네 칼을 꽂아야 내가 믿겠다. 어, 네 믿음을 증명 그 내가 받아들이기 이렇게 하지 않으시잖아요. 성경에 보면요. 자, 우리 성경책 그 주보에는 요 내용 어차피 이십이 장의 내용이니까 자, 그 오늘 본문 이십이 장 십 절을 보세요. 자, 먼저 구 절, 구 절도 보면은, 자, 이삭을 결박, 이 구 절 끝에 보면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자, 십 절에 보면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자, 십일 절에 보면요. 자, 여기 막 급박해요. 막 지금 막 칼로 확 내리치려고 하는 그런 순간이니까. 자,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얼마나 천사도 지금 마음이 급하면요. 자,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막 <laughs> 두 번 불렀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막 <laughs> 어? 내리치면 큰일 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딱 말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자, 그렇게 말리고 십이 절에 보면은, 자, 사자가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천사겠죠, 사자니까. 자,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알 수 있지만은 정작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셨지. 오늘 아까 읽은 본문 말씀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뭐 하기 위해서요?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성경에 보면 테스트와 temptation이 있는데 영어로 번역하면 테스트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가 이럴 때는 테스트고, temptation은 사단 마귀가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자극해서 멸망으로 이끌 때는 temptation인데, 우리 시험이라는 단어가 원래 양, 양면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동차 엔진 시험을 할 때는 자동차 테스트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막 다이어트 하는 사람한테 막 맛있는 통닭을 갖다 놓고 야 이렇게 하면 그건 temptation, 유혹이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자, 하나님께 이사, 저 아브라함을 <clears throat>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랬지 정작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게 하지는 않으셨잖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딱 칼로 이 아브라함의 마음만 딱 확인하고, 나, 확인하고 나서는 딱 말리시고, 자, 이십이 장 또 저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참, 저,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이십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자, 이미 하나님께서 뭐까지 준비해놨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삭을 바치라, 하나님께서 사람 죽여가지고 바치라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자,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뭐 이삭을 잡아 바치라 다시 살리실 그런 하나님을 믿었고, 또 하나님 아브라함이 뭐 다 기로 가진 않았겠죠. 하나님 분명히 무슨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막 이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뭐도 준비해 두셨어요? 양까지도 딱 준비해가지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다 세팅을 다 해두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만 하셨지 정작 이삭을 바치기까지는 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하나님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 이삭을 바치라고 합니까? 이런 말 하기 전에 제가 뭐부터 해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그 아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자, 발에 십자가에 딱 매달라 그러다가 딱 멈춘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정말로 그 끔찍한, 여러분 십자가는 좀 잔인하더라도 여러분이 십자가 고통을 자꾸 묵상해 보세요. 잔인하다 하우 막 뭐 사람 뭐 목사님이 저 부활절 무슨 그 그럴 때 동영상 같은 거 보여주면 어디서 눈 감고 아이고 나 못 보겠어. 봐야 돼요. 좀 잔인해도 봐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큰 희생을 치러주셨는지 막 눈물을 줄줄 흘리다 눈 번쩍 뜨고 봐야 돼요. 그건 좀 봐야 돼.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죽으셨습니까? 어? 양팔에 대못이 박히고 다리는요 두 발목을 포개하고 저 발목 관절에 대못을 박아가지고 나무에 고정시킨단 말이에요. 두 팔에 채 그 여러분 그냥 못을 손으로 붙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죽을 때까지 그 손 못 대못을 붙들고 있으라 해도 고통스러울 텐데 못이 박혀가지고 거기에 체중이 실리고, 심지어 양다리 관절이 그 다 어스러져 가지고 그 못이 박혀서 그 체중이 거기에 실릴 텐데, 그 사람 여러분 말로 이거는 표현이 안 되는 고통이라니까요. 역사상 가장 잔인한 저 형벌이 십자가 그 죽음의 형벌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고요. 맨날 우리 하나님 왜 나한테 조금만 경제적으로 힘들어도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러지? 조금만 나한테 뭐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러시냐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같이 죄 많고 뻑하면 원망 불평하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뭘 하셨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은 자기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를 그냥 딱 죽기 직전까지만 보여준 게 아니고요, 정말로 죽이셨어요.
죽게 하셨어요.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게 물론 시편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기 위한 <clears throat> 그런 외침이기도 하지만 죄의 삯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다 예수님께서 짊어지셨잖아요. 죄의 제일 큰 문제가 뭔가 하면요, 죄로 죽음이 찾아오는 건 둘째 문제예요. 죄가 가져오는 가장 중대한 결과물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잠시 동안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죄, 인간이 지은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셔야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버림받는 그 체험을 정말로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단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잠시 순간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할 때는요, 그 모든 고통을 묵묵하게 참아내셨던 주님께서도 그렇게 외치실 수밖에 없으셨, 없으셨다니까요. 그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삭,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잡아 바치라고 저런 끔찍한 명령, 아무리 그렇지 않을 거라고 하지만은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신 이 내용을 모두 성경의 기록으로 남겨두신 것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실지 이 미리 똑같은 예표를 보여주신 거예요. 너무 말이 안 될 일을 하나님이 앞으로 한 몇천 년 뒤에 하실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런 일을 하시면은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도 안 될 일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먼저 예고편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고편을. 그리고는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자기 하나뿐인 아들을 대신 숫양을 준비한 것도 아니고 정말로 자기 하나뿐인 아들을 정말로 죽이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그러시냐고요? 하나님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그런 말을 하실 수, 말이라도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거, 그런 말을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그것부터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기억합시다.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모습, 어, 그 번제로 이삭을 잡으러 가치면, 바치러 가면서도 종들에게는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돌아오리라. 그 믿음의 말, 그게 억지 주장이 아니라 히브리서를 통해서 제가 아까 증명해 드렸죠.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 이 상식이나 우리 이해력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는 그런 일들을 하실 때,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어려움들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러십니까? 이런 말을 함부로 내뱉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까지 하셨는지 그것을 먼저 우리가 기억하면은 우리가 함부로 원망 불평하고 이러는 모습들로, 모습들도 좀 사라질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아브라함처럼 정말로 훌륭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날마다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기도하고 우리는 또 우리의 기도도 기도만 하라 그러면은 기도하다가 맨날 하나님 믿음 주시오 그랬다가 결, 뭐 결과는 우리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래서 끝나는 기도가 너무 많거든요. 그걸 말씀을 통해 갖고 우리의 기도의 방향도 자꾸 바로 잡아 나가야 돼요. 우리 기도 속에 우리의 욕망이 대부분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 욕망을 내놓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가, 그게 우리의 기도의 주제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말씀도 은혜 받고 처음엔 기도 그렇게 시작했다 끝에 보면은 결론은 결국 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뭐, 뭐 되게 해주세요, 뭐 결국 우리 욕망으로 끝나는 그런 모습은요, 자꾸 말씀으로 내 자신을 자꾸 말씀에 붙여놔야, 아, 내가 오늘 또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구나, 또 내가 욕심 가득한 기도를 하고 있구나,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을 기도를 하고 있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 육신의 욕심 가득한 기도를 해놓고, 아, 목사님 내가 이 기도를 십 년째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세요. 근데 기도 제목이 전부 자기 욕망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도 없고 이웃을 위한 사랑도 없고 자기 욕망만 가득, 욕망만. 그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안 들어주세요. 나 로또 당첨 한번 되게 해주세요. 막 백 년 기도해보세요. 되나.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복권 당첨돼가지고 이전 삶보다, 이건 통계학적으로도 밝혀진 거예요. 복권이 큰 고액 당, 그 복권에 당첨된 사람의 전의 삶과 그 이후의 삶을 추적해 보면요, 팔십 몇 프로가 오히려 복권 당첨되기 되기 전보다 훨씬 못한 삶을 살고 심지어 자살한 사람도 많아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우리는 우리 욕망대로 다 들어주면 잘 될 것 같죠. 그럼 우리의 짧은 생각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기도할 때도 말씀을 놓고 말씀, 우리가 새벽 기도 시간에도 왜 말씀 나눕니까? 기도의 줄을 잡기 위해서, 기도의 방향을 잡기 위해서 말씀 나눈 거지. 새벽은 예배가 아니라 새벽, 우리 옛날에 새벽 예배라 그러지 않고 <clears throat> 새벽 기도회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막 말씀 너무 길게 하는 것도 좋은 거 아니에요. 새벽에는 딱 핵심 말씀 딱 말씀 붙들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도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말씀에 안 줄게 딱 붙들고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 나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교훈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되도록 우리 더욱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잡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멈추셨지만은 하나님이 자기 하나뿐인 아들은 정말로 그 가장 끔찍하고 가장 잔인하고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치욕스럽고 사람도 발가벗겨서 매달아 놓고도 얼마나 치욕스럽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 우리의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같이 못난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도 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도 자꾸 하나님 함부로 원망하고 함부로 불평하고 그러지 말고, 또 우리 기도, 뭐 교회 기도할 때도 우리 하나교회는 왜 맨날 쪼만합니까? 그, 그렇게 하지도 말고 그냥 믿음으로 계속 기도하세요. 기도하면서 우리는 그저 감사하고 그저 하나님의 십자가 바라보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에 맨날 놀라고 맨날 더 기대하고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